자, 오늘은 시월 육일 추석날이네요. 아, 이것저것 엄청 많이 먹었더니만은 배도 부르고, 야, 비는 오지만은 그래도 오늘, 아, 길, 아라뱃길 건너 이쪽 장기동, 장기동 오리동, 오류동, 그 다음에 김포고촌 이쪽으로, 에, 우산을 쓰고 우중 트레킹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. 어, 비가 제법 오고 오늘 하루 종일 오네요, 보니까. 자, 이 도로는 뭐 맨날 제가 즐겨 찾는 코스인데요. 예, 미개통 도로고요. 저 앞에 검단 신도시에서 저 앞쪽 보이진 않지만은 아라뱃길 드림로까지, 예, 공사, 아, 하고 있는 도로입니다. 아, 이 도로를 한번 쭉 따라가 볼까? 저 끝까지 오리울교까지 가서 오리울교에서 고촌으로 갔어. 그 다음에 다시 저 앞에 길로 농로로 따라서 원점 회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비가 제법 옵니다. 안녕. 야, 아까 저 복요리 쪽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많이 컸다. 복요리 쪽에 거기 오다 보면은 똥순이하고, 어, 껌둥이 있거든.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안 나와 있더라. 응? 밥 먹었어? 오늘 명절이라, 야, 너가 주인께서 밥을 줬나 안 줬나 모르겠다. 비도 오고. 빨리 들어가 이제. 많이 컸다 너. <laughs> 조그마한 강아지 때 봤는데 칠월달인가? 음, 그래, 안녕. 다음에 보자. 빠이빠이.